자, 오케이. 요번에는 그거 갑니다. 내가 판다 이제. <laughs> 나 유희 3마리, 아, 하나 받았구나 아까. 유희 3마리, 한 마리? 3마리? 일단 유희 팔아봐야겠다. 잠깐만, 일단 메구밍 좀 구해야 되니까는 다시 이거 데사에다가, 아니다, 오지터에다 올리자. 오지터로 바꿔보자. 오지터 어디 갔지? 아, 취소. <laughs> 자, 일단 유희 팔아볼게요. 유희 한 마리씩 팔아보자. 유희 한 마리는 어느 정도 하나요? 이게 내가 살 때는 약간 좀 느낌이랑 팔 때랑 느낌이 좀 다르거든. 약간 이게 한 마리가 아니라 두 마리 팔아야 되나? 이 동시에? 야, 네 마리 필요한 거 아니야? 유희는 근데 어차피? 아까 유희 네 마리 필요하다며. 조합하는데. 이 또 내가 팔면 또 <laughs> 안 좋은 거 올라오는데? <laughs> 내가 살 때랑 팔 때랑 뭔가 느낌이 다른데? 어? 야, 유희 이거 크러쉬 박스. 아, 나 진짜 되는 줄 알았네. 크러쉬 박스 3 비싸지 않나? 나 진짜 되는 줄 알았어 지금. 오지터? 야, 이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마다라 껴갖고. 아, 이벤트 해야 되나? <laughs> 금요일에 업데이트 되지 않아 이벤트? 아닌가? 금요일에 깔 수 있지 않아? 그니까 막상 그 느낌이 아니가 쓴 게 맞는 것 같은데? 메구밍 구할 때 비싸게 얻거나 안 구해짐 팔 때 약간 유희도 비슷한 느낌인데 약간? <laughs> 내가 구할 때는 뭔가 건거리를 겁나 도배해도 안 구해졌는데 내가 막상 팔라니까는 갑자기 대싸 올라왔는데? 내가 이제 팔려니까는 <laughs> 뭐라 그래야 돼? 나는 건거리로 도배했지만은 막 그 이상한 유닛들 막 올라오는데?
내가 올렸던 메구밍이 훨씬 비싼 거 아니야? 아까 유희 사려고 했대? <laughs> 뭔가 살 때랑 팔 때랑 느낌이 달라. 야, 메구밍 올라왔다. 메구밍 몇 개 있어요? 메구밍 2마리, 유희 3마리랑 거래 콜? 2마리, 유희 3마리 콜? 어? 3마리도 거절당하는데? 뭐지? <laughs> 1대1로 교환한 사람도 있다 그랬는데 뭐지? <laughs> 내가 구할 때랑 뭔가 느낌이 다르지? 바꿀래? <laughs> 메구미? 콜? 야, 메구미 세팅이 그냥 준다는 분도 있는데? 야, 이거 아까 내가 구하던 방식 아니야? 리퍼는 뭐지? 약간 내가 살 때랑 팔 때랑 다른데? 아, 레전 캡슐. 메구미로 데싸 원한다고? 갑자기 가격이 싸졌는데? 아까 서버에서는 데싸여도 거래 안 되더니 여기 오니까 싸졌는데 갑자기? <laughs> 뭐지? 시간이 지나면 싸지는 건가 원래? 한 5분밖에 안 됐는데? <laughs> 요번에 메구미 이분은 또 어떤 걸 원하실까? 수락들이 안 눌러지는데? 왠지 서버 한 4번 5번 바꾸면은 갑자기 건거리랑 거래될 것 같은 느낌은 뭐지? 야, 근데 아이젠보이로 바꾸는 게 낫지 않나? 아닌가? 아이젠보이가 근데 얼마나 하는지 모르겠다. 아직도 나오지. 애매 캡슐. 이제 한 개 남았어. 그냥 저거를 대사에 올리자.
갈수록 시간 지날수록 서버를 바꿀수록 가격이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은 나만 받는 거냐? 아깐 데싸 올려도 안 되더니 <laughs> 이제 데싸만 올려도 막 플러스 알파가 들어오는데 막 뭔가 시간 지날수록 가격이 떨어지는데?